네, 우리 오후에 함께 볼 말씀은 창세기 3장 4절에서 7절과 21절 말씀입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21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아멘. 네, 성도님들 오전에 우상을 파괴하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셨잖아요. 그 말씀을 들으시고 우상을 좀 찾아보셨나요? 하나님께서 파괴하시기 전에 내가 먼저 부셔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몇 주 동안 에스겔서에서 우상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이 우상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곰곰이 듣고, 아, 내가 무슨 우상을 만들어 왔고 섬겨 왔는가 하는 것들을 좀 깨닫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미운 물건이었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우리도 미워할 수 있게 되기를, 우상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께 가증한 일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에서 속히 돌이킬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막상 우상을 찾으려고 하면 이게 잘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우상이 우리가 만드는 우상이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의미 있게 해주는 어떤 것이라고 믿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게 참 우리가 좋은 거라고 굳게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좀처럼 우상이라는 생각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것들은 다 좋은 것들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선한 것들. 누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호흡도 없는 것들을 섬기려고 하겠습니까? 그것이 나를 지켜줄 거라고 믿겠습니까? 만약에 그런 사람을 우리가 실제로 보게 된다면 참 안타까워할 것이에요. 그 사람이 참 불쌍하니까요. 이단이나 사이비에 빠진 사람들을 보면 참 딱하잖아요. 하나님이 아닌 존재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치잖아요. 가족 관계도 깨지고 직장도 잃고 재산도 잃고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 아, 어쩌면 이렇게 어리석은가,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가르침에 속아 넘어가서 그렇게 삶이 피폐해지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참 안타깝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보면 우리가 다 이런 사람들처럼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리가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호흡도 없는, 우리가 정작 필요할 때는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없는 그런 것들에 우리가 기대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이단이나 사이비에 속아서 그것에 심취해 있는 사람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것과 비슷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면서 몹시 몹시 안타까워하십니다. 우리는 사실 한순간도 우상을 섬긴 적이 없다고 말해야 할 만큼 우상을 만드는 일에, 우상을 섬기는 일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세기의 종교개혁자였던 칼빈은 인간의 본성은 우상들을 영속적으로 만들어내는 공장이다 라고 말합니다. 끊임없이 우상들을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은 것이 인간의 마음이라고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인간이 최초로 만든 우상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나무 잎으로, 무화과 나무 잎으로 엮어 만든 치마입니다. 물론 아담과 하와는 그들이 만든 치마를 하나님이라고 여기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이라고 부르며 숭배하고 섬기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치마를 만들면서 기대했던 것이 우리가 우상을 섬기면서 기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기를, 우리의 결핍을 채워주기를 기대하는 것이지요. 아담과 하와는 뱀의 거짓말에 속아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명령하신 선악과를 결국 먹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깨어졌습니다. 호세아 6장 7절 말씀에 보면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나를 반역하였다 라는 말씀은 아담이 언약을 어기고 나를 반역하였다. 그들도 아담과 동일하게 나와 언약을 깨뜨리고 나를 반역하였다. 이런 말씀이지요. 하나님은 아담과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라고 명하신 그 명령에 마음을 다해서 순종하고 따르면 아담과 하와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고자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사람의 본분을 충실히 이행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아낌없이 채워주고자 하셨습니다. 그들이 어떤 걱정도 할 필요가 없게, 그들이 어떤 수고도 할 필요가 없게, 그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채워주셨고, 그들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다 마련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아담은 자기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마련해 주신 하나님, 선하신 다스림 가운데 자유롭고 풍성한 삶을 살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섬기는 종의 자리에서 섬김을 받는 하나님의 자리를 탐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을 반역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아담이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과 관계가 깨져버리자 아담은 비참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범죄 후에 아담과 하와가 최초로 발견한 것은 자기가 벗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좋을 때는 벗었다는 것이 아무런 거리낌이 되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관계가 깨지자 자기가 벗었다는 사실이 두렵고 수치스럽게 여겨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이 상태에서 벗어나 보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그 안간힘을 쓴 결과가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서 입은 것이지요. 그러나 그 치마를 만들어 입었음에도 그들이 벌거벗었다는 것을 온전히 가려주지 못했습니다. 치마를 만들어 입은 것이 마음에 들고 떳떳했다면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실 때 당당하게 하나님과 대면할 수 있었을 것이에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실 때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치마로 자신의 벗은 몸을 가렸지만 그 벗었다는 그 사실을 온전히 가릴 수 없었다는 것을 그들이 잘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두려움 속에서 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수치와 결핍 가운데서 어떻게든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우리의 현재 상태가 만족스럽지 않고 우리의 현재 상태가 무언가 빠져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에서 벗어나게 해줄 무언가를 우리가 애타게 찾습니다. 그렇게 해서 찾게 되는 것이 우상입니다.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고 우리의 결핍을 채워줄 거라고 여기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은 우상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 어떤 사람은 지식, 어떤 사람은 인기, 어떤 사람은 가족, 어떤 사람은 이성, 그런 것들로 우상을 삼습니다. 그런 것이 있다면, 그것만 나에게 있다면 내 부끄러움을 가릴 수 있고 남들에게 떳떳할 수 있을 거다. 그런 기대를 품으며 그런 것을 쫓지요. 그런 것이 다 우상입니다. 종교적인 행실조차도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종교에서 요구하는 어떤 규칙들을 잘 지켜서 인정을 받으면 내 수치를 가릴 수 있고 내 결핍을 채울 수 있다고 믿을 수 있어요. 만약에 그러한 동기로 종교적인 행위에 열심을 기울이고 그것으로 나의 수치를 가리려고 한다면 그 역시 우상입니다. 우리는 우상이 우리의 부끄러움과 두려움에서 우리를 건져줄 거라고 믿고 열심히 우상을 만들고 우상을 섬깁니다. 그러나 그 기대는 여지없이 무너집니다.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과 깨진 관계 때문에 생긴 수치와 결핍을 채울 수 없습니다. 가릴 수 없습니다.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가리고 채워보려고 하지만 결국엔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수치와 우리의 결핍의 원인이 다른 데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과 깨진 관계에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수치와 결핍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아닌 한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의 수치를, 우리의 결핍을 해결할 길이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나 참으로 다행이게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오늘 읽은 21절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이러한 은혜를 베푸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가죽 옷은 무화과 나무 잎으로 엮어 만든 치마와는 전혀 질이 다른 것입니다. 그 벗은 몸의 수치를 온전히 가려줄 수 있고 인간이 처한 이 모든 결핍으로부터, 환경의 위협으로부터 사람을 지켜줄 수 있는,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로운 선물입니다. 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가죽을 가진 어떤 생명체를 죽이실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죽을 거라 하신 범죄한 인간을 대신하여 가죽을 가진 한 짐승을 죽이셨고 그 짐승의 가죽으로 옷을 지어서 죽어 마땅한 아담과 하와에게 입혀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가죽옷이 누구를 암시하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우리 주 예수님이 이 가죽옷을 예표하는 실체이지요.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시려고, 우리의 결핍을 채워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진 고난을 당하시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모든 순종을 우리를 대신하여 다 하셨습니다. 성도님들 잘 아시겠지만 십자가에 달리실 때 예수님은 벌거벗은 채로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마태복음 27장 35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벌거벗은 수치를 가려주시려고 우리를 대신해서 벌거벗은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자신의 수치를 가리시던 옷을 다 벗으시고 친히 우리의 수치를 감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시려고 친히 자신의 생명을, 자신의 전 생애를 우리를 위하여 다 쏟아 부어 주셨습니다. 물과 피를 다 흘려주셨고 그것으로 우리가 온전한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로 할 수 없는 선물을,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상을 그토록 가증히 여기시는 이유는 우상이 예수님을 대체하려고 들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을 대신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게든 예수님 아닌 어떤 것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하며 그것들을 찾아 헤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하신 유일한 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어 입혀주시는 가죽옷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당하신 고난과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순종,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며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떳떳할 수 있는 우리의 유일한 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것을 취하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믿고 누리게 하시려고 하나님 아닌 어떤 것이 우리를 온전케 해줄 거라는 기대를 다 부수십니다. 우리의 우상을 하나하나 다 제거해 가십니다. 성도님들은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믿습니까? 성도님들은 무엇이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해줄 거라고 믿으십니까? 무엇이 나의 필요를 채워줄 거라고 믿으십니까? 그것이 무엇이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면 그것은 다 우상입니다. 내 열심과 내 노력과 내 성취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떳떳하게 해주지 못합니다. 그것은 무화과 나무 잎으로 만든 치마처럼 잠시 있다가 사라져 버릴 것들입니다. 영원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게 해주시는 의는 하나님께서 친히 마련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것을 옷 입고 하나님 앞에 서기를 기뻐하시고 그것으로 우리가 우리와 화목하게 되기를 소원하셔서 우리에게 그것을 값없이 허락해 주셨습니다. 성도님들, 다른 어떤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과 연합함으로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복을 풍성히 누릴 수 있습니다. 다른 어떤 것에 우리의 관심과 우리의 열정을 허비하지 않아야겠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아는 일에, 예수님을 믿는 일에, 예수님을 누리고 섬기며 예수님을 높이고 증거하는 일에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과 열정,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지성과 감성과 의지를 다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게 하시려고 우리의 우상들을 하나하나 부수어 가십니다. 그것들로는 우리를 수치에서 건질 수 없기에, 그것들로는 우리의 필요를 채울 수 없기에 사랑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우리가 만족하게 하시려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우리가 자랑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상들을 부수시며 오직 하나님께서 참 하나님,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우리의 유일한 창조자 되심을 우리에게 밝히 증거하고 계십니다.
성도님들 또 한 주간을 살아가실 텐데 우리에게 주어진 이 많은 시간들, 우리에게 허락된 이 많은 건강들과 힘들, 우리의 이 총명한 지식들, 우리의 풍부한 감성, 우리의 의지, 그것들을 하나하나 다 모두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맛보는 일에 사용하시기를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를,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알기를, 그리하여 그 하나님 안에서 참된 행복과 참된 만족을 누리기를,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온 열방에 하나님을 증거하게 되기를, 그리하여 온 열방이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기를 하나님께서 몹시 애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어떤 우상을 어떻게 열심히 섬기고 계시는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시기를 간구하시고, 그 보여주신 우상이 하나님 앞에서 가증한 것, 미운 것이라는 것을 깨닫고 속히 돌이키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여 주셨고, 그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힘 주시고 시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모든 소중한 자원을 엉뚱한 데 허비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온전히 다 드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잘했다 칭찬하시며 우리를 기뻐 맞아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